사실 삼 열은 걱정을 많이 했어요. 답답하지 않을까, 너무 좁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앉아보시면 신기합니다. 팰리세이드와 달리 이 차의 삼 열은 진짜 삼 열입니다. 두 명이 앉을 수 있는 삼 열. 팰리세이드는 세 명이라고 써있지만 세 명이 앉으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되기 때문에 팰리세이드 삼 열은 두 명만 앉을 수 있는 거예요. 우리가 팰리세이드를 타봤잖아요. 팰리세이드 삼 열보다 훨씬 넓어. 머리가 닿질 않아요. 어째서 머리가 안 닿지? 팰리세이드는 머리가 닿았거든요. 무릎 공간 넉넉하고요. 주먹 하나는 뭐 간신히 들어갈까 정도지만, 물론 이 열을 앞으로 슬라이딩을 약간 해야 돼요. 근데 여전히 무릎 공간이 많이 남아있고 그런 상태에서 삼 열도 제대로 앉을 수 있습니다. 이 정도면 삼 열에 앉아서 장거리 가는데 아무 문제 없다 싶은 정도의 삼 열이에요. 뒷좌석에 앉았을 때 또 걱정되는 것 중에 하나는 개방감이었습니다. 개방감이 너무 좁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개방감 나쁘지 않아요. 이 정도면은 넉넉합니다. 공간이 이렇게 뻥 뚫려 있어서 나름대로 창문으로 사용하는데 지장이 없고요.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기 때문에 삼 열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오디오를 들어보면 와,
모카의 귀에 소리의 풍경, 김도원 대표님과 모험 떠나.
지금 되게 신기한 느낌이 드는 게 뭐냐면 일 열에 앉았을 때, 이 열에 앉았을 때, 삼 열에 앉았을 때까지 음악 소리를 똑같이 들리게 하는 게 정말 신기합니다. 여러분들도 아이오닉 나인을 시승하면서 삼 열에 앉아보시면 어떻게 오디오를 이렇게 튜닝했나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. 게다가 삼 열도 팰리세이드보다 더 많이 누워요. 여기까지 눕습니다. 야, 트렁크 공간도 팰리세이드보다 큽니다. 그러니까 아이오닉 나인이 전장은 팰리세이드와 오천육십으로 똑같은 전장을 보여주는데 실제 거주 공간 더 넓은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차를 타보시면, 특히 삼 열에 타보시면 팰리세이드보다 훨씬 큰 차다 라고 느끼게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그런데 한 가지.